네. 어, 실시간 나간다. 해봅시다. 어, 아직 안 올라온 거 보니까 아직 안 나오고 있어. 어, 저는 번역에 대해서 이야기했고요. 이름은 그냥 유제유씨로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뭐 딱히 뭐 제 이름 나와요. 어, 누구라고 말해드리자면 이렇습니다. 국제화팀이라고 해야 되겠죠? contributor가 아니라 코디네이터로 하고 있고요. 지금 하는 일은 인프라 쪽을 더 많이 하고 있고, 일단은 뒷사람들 거 열심히 하고 있죠. 거리는 오픈소스 번역이에요. 어, 제가 그냥 돼가지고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정도? 그 정도 할 거고요. 그렇죠. 해왔던 거 합니다. 이것의 시작은 엑스에프씨라고 데스크탑이 있어요. 데스크탑 엑스윈도우 그건데 그쪽에 번역이 파일이 파일로 돼 있는 걸 이천팔 년도인가 시작할 때 그때부터 시작한 게 아, 정말 시끄러워서 죽죽. 이게 그 화면이고요. 그걸 하면서 빚을 얻게 되죠. 카르마를 얻게 되고 <laughs> 어느새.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더 열심히 하게 된 것 같아요, 번역을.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번역 Transfix라는 오픈소스 쪽 그 번역하는 사이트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하고 있고요. 했었고요. 요새는 안 합니다. 그리고 시월 달부터는 코어 멤버로 OpenStack 쪽 코드 리뷰까지 들어갔고, 그리고 이렇게 그냥 제가 번역해서 올리고 GitHub에 올리고 블로그에도 번역한 거 올리고 그러고 놀고 있습니다. 일을 해야 돼, 일을. 아, 번역 쭉쭉 넘어갈게요. 번역거리를 찾아서라고 하는데 웬만해서는 끼어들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laughs> 어, Transfix라고 있어요. 여기가 가장 오픈소스로 가장 큰 사이트였고, 들은 다 여기서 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제가 처음 할 때부터 여기서는 했었고요. 사이트는 이렇게 생겼고, 지금 제가 번역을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그리고 많이 바뀌어서 번역할 만한 것들이 조금 있을 거예요. 있을라나? 진짜 있을라나? <laughs> 나 안 보고 왔는데. <laughs> 음, Django 쪽에 육 퍼센트 돼 있네요. 아, 어, 잠깐만. 왜 이렇게 사람들이 번역을 많이 해놨어? 번역하는 거 보면 뭐 있구나라고 하는 느낌이 들 거예요. 왜냐하면 그거거든요. 한 줄에 한 줄씩. 그래서 너무 할 일이 너무 많아요. 맥락도 모르겠고 처음 시작하면. 그리고 거의 오픈소스 쪽에 대해서는 다 여기서 explorer에서 보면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시작하실 거면 여기가 더 낫다고 저는. 아, 잠깐만. 네, 발표 자료. 그리고 다음은 Zanata라고, 여기는 Fedora에서 번역을 중심으로 하는 어, 툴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자바로 돼 있고 앞단은 Angular로 돼 있는데 정말 정말 이걸 왜 공식으로 썼는지 모르겠지만 OpenStack에서 저희 쪽은, 그래서 저희 쪽은 다 이렇게 얼마 전에 번역 끝난 게 여기나 요건가? 아, 이건 테크구나. 그걸 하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 이거 한국어도 잘 안 지켜요. 이것도 동일해요. 그 한 문단 그리고 그게 대응되는 한글. 뜨잖아. 이게 뭐야. 그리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동일하게 나오고, 어, 그리고 아, 이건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도 여기는 처음 그냥 파일로 하던 Rocket.Chat이라는 Slack 비슷한 프로젝트가 있는데 거기서 파일로 번역을 하다가 얘들이 번역을 조금 전문적으로 하려고 저쪽 사이트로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들어가서 처음 썼는데 어, 번역이 안 돼 있습니다. 제가 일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들어가 보시면 이것도 동일하게 어, 번역할 거리가 아직 많은, 엄청나게 많은 아직 그런, 그런 툴이죠. 어, 그리고 어, 이거는 다 우분투면 아실 거예요. Launchpad라고 맞나? Launchpad 쪽에도 번역을 가-, 할 수가 있는 데가 있어요. 이거는 조금 오래되긴 했지만 우리 그래도 우분투 쪽은 거의 이쪽에서 쓰고 있어서 이거 뭐지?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것도 line by line이지만 이건 조금 불편하게 거의 다 이쪽에서 우분투 프로젝트든 다 된다고 보시면 돼요. 로코팀이 한국에도 있고 한국에 있는데 요새는 번역거리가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모르겠네요. 또 GitHub 많죠? 저도 가끔 GitHub에서도 번역을 하기도 하고 하는데 잠깐만요. 제가 GitHub를 펼쳐서 그냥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 어, 지금 번역거리 하려고 만들어 놓은 것도 좀 있고 해서 삽질을 하고 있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이런 방식으로 이건 거의 어? 아, 이건 제가 포크 뜨기 전에 상태로 되어 있군요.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수정 다 있구나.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거는 뭐 다 아실 거니까. 다 몇몇 분 하시고 계시고 그래서 그리고 GitHub고 네이버에 이번에 칸, 아, 이거 제가 네이버에 보면 이번에 칸 쪽에서 번역을 공동 번역을 하게 됐어요. 칸 아카데미랑. 그래서 아마 이 사람들이 정식 아카데미 번역팀이랑 조인해서 해당 해당 번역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여기는 저도 안 해봤어요. 집, 그, 그냥 돌아가는 것만 확인하고 참여만 해놓고 지금 일을 OpenStack 한다고 정신이 없어서 거의 안 하고 있는 사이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이, 할 줄 아시는 언어로 아무거나 같은 경우에 거의 기술 용어고요. 그 다음은 제가 자주 쓰는 툴인데 가장 잘 쓰는 거는 여기가 빠질 수가 없죠. 아, 여기 정말 좋습니다. 빠질 수 없어요. 그리고 툴도 있는데 여기가 더, 여기는 좀 불편해요. 피오 파일을 갖다가 놓고 그 피오 파일에 대해서 쓴다는 게 쉽지가 않아서 그냥 자신들 그냥 뭐 문서 같은 거를 번역한다거나 할 수 있긴 하긴 하는데 그것보다는 뭐, 그리고 한국어 번역이 안 좋다고 말씀하시지 마시고 그 보시면 커뮤니티가 있어요. 그쪽에 보시면 커뮤니티 들어가서 보시면 그 항상 이, 이 언어가 뭔지를 볼래? 라고 묻거든요. 어, 본다면 어떻게 된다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단어나 해서 여기서 이게 뭔가에 대한 거를 작성해 주시면 그나마 음, 번역을 얻을 수 있죠. 그리고 잘 해준다는데 우리나라는 안 해줘서 번역질이 낮다는 소리도 들은 적이 있어요. 어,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번역 툴인데 이거는 얼마 전에 뭐였죠? 이천십육 년에 뭐 뭐였죠? 그거에서 그 진행한 게 있었죠. 저도 아마 이게 있을 거예요. 아, 음, 그렇습니다. 없네요. 계정이 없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이거 사이트에서 그러니까 이만큼 번역을 하고 있고 이것도 line by line. 근데 이건 전체적인 장을 보고 하기 때문에 번역하기는 좀 더 편해요. 이렇게 하는 좀 부분도 많아서 편하신 툴 쓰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뭐 맞춤법 검사기는 다 아실 거예요. 저 이번에 찾다가 다음 맞춤법 검사기가 있는 거 처음 알았어. 이건 네이버 맞춤법 검사기하고 있는데 이거는 그냥 검사기가 아니라 그 검색창에 조그맣게 나와요. 그래서 이건 거의 쓸 일이 없을 것 같고 많이 쓰는 데는 부산대밖에 없긴 하죠.
그리고 사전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데는 쪽이고요. 왜냐하면 엠에스 쪽에서 번역을 상당히 많이 해놨고 사람들이 그리고 친숙한 언어를 많이 써요. 거의 윈도우를 안 써본 사람이었기 때문에 용어 설명에 대해서나 아니면 사람들이 아는 것들은 거의 이쪽에 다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예. 그리고 요거를 번역하는 사람들이 시간을 많이 댔던 거니까 많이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도 모으는 거는 웬만해서는 다 저쪽에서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웬만한 용어 사전은 어떤 사람이 만든 것보다 여기가 더 잘 나와 있어요. 컴퓨터 용어 사전은. 새로 나오는 것들이야 뭐 별 수 없고요. 새로 짜야죠. 내가 말해야지. 그리고 밑에 사전 안 써요. 저는 그냥 어, 맥에 있는 한영 사전 그냥 쓰고요. 그게 더 편하더라고요. 접근하기도 좋고. 그리고 요 슬라이드의 맨 마지막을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국제화에 괜히 단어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니에요. 잘해도 잘하면 또이또이고 못하면 욕먹은 거예요. <laughs> 이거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데 하면 좋은 것도 없어 보이는 <laughs> 해도 아 그러니까 뭐 열심히 하실 분 아니고선 아 안 나오는구나. 내가 화면 공유를 안 꺼놓고 했구나. 음. 웬만해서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평생 가더라고요. 삼 년 동안 했는데 아직도 수정해야 될 게 많고 일해야 될 게 많아요. 저도 뭐 매번 있지만 그게 전부 다 맞다고 할 수도 없고 용어가 그 용어가 잘못된 용어일 수도 있고 제가 이해하지 못했을 때 번역했던 내용이면 백 퍼센트 잘못되거든요. 숫자가 아니에요. <laughs> 내가 말을 할 수가 없어서 이거 녹, 녹화해서 보낼 거잖아. <laughs> 네. 거의 끝났어요. 근데 더 하라고 하긴 하는데. 아, 오타가 있었어? <laughs> 혹시 물어보실 거 있으시면 올리시면 됩니다. 근데 한 이십 초 정도 차이가 나네요. 그거는 locale, 그 localization은 엘 십 엔이요. 엘 십 엔. 이 아니라, 아이고, 죄송해요. 저거는, 어, 예. 아이고, 아이고. 어? 질문이 없다. 아이, 예. 인터내셔널, 예, internationalization, 예. 엘 십 엔은, 근데 어차피 현지화니까 하죠. 예. 누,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아, 번역자 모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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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없어요. 번역자 모임은 거의 없어요. 어, 그놈 쪽에 번역하시는 분들이 조금 소수가 있기, 계시긴 해요. 그놈 쪽이랑 이전부터 있었던 뭐, 어, 엑스에프씨 쪽, 그쪽 같은 경우는 계시는데 웬만해서는 번역만 하시는 분들이 잘 안 계셔서 거의 없고요. OpenStack 쪽도 제가, 제가 코디네이터 하면서 여러 명을 같이 번역을 하고 있지만 실제 번역하시는 분들은 두 명, 세 명밖에 안 계시거든요. 아, 팀 활동은, 예. 그렇죠. 팀 활동은 그렇죠. 서버? 없어요. 번역하면서 만족하는 부분이요. <laughs> 항상 부족해요. 내가 공부해서 하는데도 전혀 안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 만족이 어디 있어요, 만족이. 삼, 삼 년 뒤에 봐도, 삼 년 뒤에 내 거 봐도 이게 잘못됐구나 하는 거야. 하루에 한 번씩 봐도 다 달라요. 그때 그때가 또 달라요. 아는 만큼 보인다고. 어, 웹 표준 번역은 조은이 아십니다. 조은이. 조은. 조은이에요. 조은을 잡아요. <laughs> 잡아요, 조은을. 예. 그걸 무조건 조은을 잡으면 돼요. 저보다 더 힘이 파워가 센 분이에요, 저분은. <laughs> <laughs> 곡괭이, 아, 루비 책이야? 어, 이전에 쉘, 쉘 번역을 뭐였더라? 조개 껍질이라고 해놨던 번역도 있었고, 꽤 오래됐죠. 그런 번역들이 있었죠. 꽤 오래된 것도 있죠. <laughs> 두 개도 못, 어? 하, 심심합니다. 요새 번역을 못하고 있긴 해요. 일이 너무 바빠서. 그러니까 저, 이게 문서 번역이 요새 많아지고 있어서 지금 OpenStack 쪽에는 문서 번역이 많긴 한데 그게 쉽지 않아서 음, 문장이 너무 길어서 문장 길게 되면 한 시간 정도 잡고 다섯 번 이상은 읽거든요. 오역이 나와요. 그리고 죽겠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 N이야? <laughs> 아, 부모님은 일본어는 하십니다. 저는 영어만 합니다. 한국에서 영어는 안 됩니다. <laughs> 그거는 작문이에요, 작문. 그건 작문이야. 그건 아니야. <laughs> 그리고 어, 끝내랍니다. 이제 끝내야겠네요. 더 없죠? 야, 왜? 이제 쉬시면 돼요. 잘 계세요. <laughs> 저희 끊어주세요. <laughs>